전해질 수용액과 전류의 흐름. 여기서 이게 제목만 이런 거지 거의 같은 개념인 거야. 전해질이라는 건 고체에선 전기를 통하지 않다가 수용액일 때 전기 통하는 거. 그때 전류의 흐름은 고체일 때는 안 통하는데 수용액일 때는 통해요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이제 아까 처음에 내가 살짝 하고만 했던 게 수용액에서 전기를 통하는 조건이 반드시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전하, 전자란 뜻이에요. 전자를 띤 입자인 이온, 전자나 이온이 있고 and 밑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다 성립하셔야만 돼요. 오케이. 전해질 수용액의 전류가 흐르는 이유는 전해질 수용액에 전압을 걸어 주었을 때 이온이 양이온은 마이너스 극으로, 음이온은 플러스 극으로 이동하거든 하면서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예요. 어? 아, 머리가 힘들어. 머리를 깎았는데 머리가 너무 짧게 깎아주셨어. 그래서 삼룡이 같아 보이지 않니? 아, 야. 자, 부끄럽지 않니? 자, 전류가 흐르게 된다. 이때 양 마이너스로 음 플러스 극으로 흐르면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라고 하는 거고, 전해질 수용액과 전류에서 전해질 종류에 따라 흐르는 전류의 양이 다르며 같은 전해질이라도 농도가 진해. 그럼 이온수가 많겠지. 많으면 어떻게 될까? 더 많이 흐르겠지. 당연하지. 그래서 그걸 강전해질, 강한 전해질, 약한 전해질이라고 한 거잖아. 그런데, 자, 이제 그걸 가지고 또, 그래? 그러면 농도가 진할수록 전류가 잘 흐르네? 라는 걸 알고 있었어. 그리고 또 실험하는 도중에 문제가 생기는 게 농도가 진할수록 전류가 세게 흐르는 건 맞거든? 그렇다고 무조건 넣었다간 안 되는 게 어느 이상의 한계에 다다르면 그 세기는 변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나오는 게, 뭐 이게 뭐 이렇게 별건가요? 별거 아니야. 별건 아닌데 이런 거지. 수용액의 농도가 진할수록 전류의 세기는 증가한다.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여기 구간에서는 맞는 말이지. 여기 구간에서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틀린 말이야. 그러니까 함부로 농도가 진할수록 전류가 세게 흘러요 라고 말하면 안 된다는 거지. 어느 구간에서 아니면 초기 농도의 증가량에 따라는 말이 되는 거지. 이해가 되었습니까? 그래서 아무렇게나 덤비지 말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강한 전해질, 약한 전해질이니까 이온수가 많아서 전기 잘 통해. Thank you 라고 했는데 여기서 봤더니 여기서 지금 두 가지가 나와. 강한 전해질, 약한 전해질.
농도가 진하더라도 이온화가 되게 잘 된 거야. 그러니까 잘 흐른 거긴 맞아. 하지만 무조건 농도가 진해진다고 무조건 올라가지만은 않는다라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봐주시면 되어져요. 슉, 넘어오셨어. 여기 파트는 아마 학교 선생님이 안 하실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제 이 교재가 일반고 애들도 가리키지만 특목고 애들도 가리키다 보니까 여기 살짝 들어왔는데, 그냥 한 번만 잘 들어봐. 한 번만 잘 들어봐. 요거 보자, 아이들아. 여기다 동그라미 칠게. 얘를 그림을 그려볼 테니까 보기만 해봐. 어떻게 그릴 거냐면 수소가 있어. 그 다음에 여기 수소가 있어. 함께 해요. 여기서도 함께 해요. 여기까지 아무 문제 없지. 근데 이 분홍이 중심에 플러스 원자핵이 있고 얘 안에 플러스 원자핵이 있지요. 듣기만 하세요. 그런데 여기 사이에, 이 사이에 뭐가 있어? 지금 공유 전자쌍이 있지. 근데 전자쌍은, 전자는 전기적으로 마이너스의 성질을 띠고 있지 않나? 맞아? 그러면 여기서 이 원자핵이 전자쌍을 당기는 힘의 세기와 이쪽 수소 원자핵이 이 공유 전자쌍을 당기는 힘의 세기가 어때? 그치, 같겠지. 그러면 전자쌍이 치우치지 않겠지. 여기까지 인정? 오케이. 자, 근데요. 이번엔 누구 갈 거냐면, 자, 염산을 가보자. 염산. 해볼게요. 자, 수소는 원자번호 1번이고요. 염소는 원자번호 몇 번? 17번인 거 인정하지? 그러면 수소는 이렇게 하나 했어. 그 다음에 염소는 루이스의 전자점식할 가장 바깥쪽만 쓸게. 바깥쪽만. CL 있으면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인 거야. 그러면 얘도 어찌됐건 octet 규칙을 만족하려고, 어찌됐건 얘도 octet 규칙을 만족하려고, 여기까지는 지금 둘 다 thank you죠. 문제될 건 없어. 근데 문제가 생겨요. 얘는 얼마로 당겨? 플러스 1로 당기지. 얘는 얼마로 당기니? 플러스 17로 당기지. 왜? 원자 번호가 얘가 17번이거든. 17번은 양성자의 개수도 17개지만 전자의 개수도 17개라는 뜻이니까. 그러면 이렇게 됐다면 이 공유하고 있는 전자쌍이 이 염소와 이 수소와 염소 사이 중앙에 있을까? 약간 염소 쪽으로 치우칠까? 염소 쪽으로 치우치지. 왜? 얘가 1로 당기는데 내가 17로 당기니까. 여기까지 인정? 그러면 염소 입장에서 이 전자가 누구 거라고? 수소 거.
근데 염소 입장에서 내 것이 아닌 게 나한테 다가오지 않았나? 수소 입장에선 내 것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내 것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염소가 땡겨서 내 전자가 약간 벗어났어. 자, 이걸 해볼게. 수소 보자. 자신의 전자 잃은 건 아닌데 약간 벗어남? 어휘 무슨 말이 납득이 되죠? 이번에는 염소를 보자. 수소, 전자, 다가옴? 이라고 일상적인 용어 좀 와닿지? 하음이 오케이? 근데 이걸 과학자들이 수소전자가 염소 쪽으로 다가왔는데 약간 수소전자, 자기전자 좀 벗어났는데 이런 말보다는 이런 말을 써요. 슉. 버린 건 아니야. 근데 좀 벗어났어. 라고 해서 부분적인 양전하. 양전하면 잃은 거지. 잃진 않았어. 살짝 벗어났지. 이해됐나요? 이들이 정의한 거예요. 여기서는 부분적인 다가왔다는 건 얻은 건 아니지만 다가오니까 내 쪽으로 온 것 같잖아. 그러면 얘는 얻은 것과 같아. 전하. 우리 이렇게 하자. 알아듣기 쉽게 지우고 부분적인 양이온, 부분적인 음이온. 이렇게. 부분적이라는 거는 잃었다 얻었다가 아니라 약간 잃은 건 아닌데 조금 벗어난 거고 얻은 건 아닌데 좀 다가온 거지. 이거를 뭔지 몰라. 나중에 문제 풀다 보면 알게 돼요. 얘가 부분적인 양이온, 부분적인 음이온 이렇게 표현해요. 모르셔도 돼요. 근데 나중에 튀어나올 거야. 오케이. 그런데 얘가 이렇게 우리가 과학이 녹록치가 않아. 그런데 얘가 물속에 들어가잖아. 물 수용액 상태를 AQ라고 표현해 들어가잖아. 그러면 이렇게 돼버려. 얘는 1이고 17이니까는 공유결합은 하긴 했는데 약간 치우친 거야. 근데 물속에 들어가면서 염소가 아예 수소의 전자를 부여잡고 나가버린 거야. 그럼 얘는 아예 잃었지. 양이온이 된 거야. 얘는 아예 얻었지. 음이온이 된 거야. 선생님 얘는 공유결합한다면 왜 얘는 왜 이온결합이래? 얘의 특징이야.
특징, 상황에 따라서 이온 결합이 되기도 하고 공유 결합이 되기도 합니다. 이 경계선이 애매한 거야, 얘는. 오케이. 그래서 애매한 건 통합과학에서 출제하진 않습니다. 됐어요. 슉, 그 뒤에 건 필요 없어요. 자, 지금부터.